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라라 신나는 예고 클럽 시작. 예수님의 꼬마들 준비됐나요? 오른발 들고 콩콩콩, 왼발 들고 쿵쿵쿵.
Bend. Stand up.
Stand up.
Wave.
Wave.
Shake.
Shake. One, two, three, four, doubling. Yeah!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라라 신나는 예고 클럽 시작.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 너희는 세상의 빛, 세상을 새롭게, 세상을 빛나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 너희는 세상의 빛, 세상을 새롭게, 세상을 빛나게. Shining kids, shining kids, 소금처럼 빛처럼 shining kids. 너희는 세상의 소금, 너희는 세상의 빛, 세상을 새롭게, 세상을 빛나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 너희는 세상의 빛, 세상을 새롭게, 세상을 빛나게. Shining kids, shining kids, 소금처럼 빛처럼 shining kids.
전해요 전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요 전해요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요 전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요 전해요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는 예수님의 꼬마 제자, 예수님 위해서 무엇을 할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꼬마 제자, 예수님 위해서 무엇을 할까요? 전해요 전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요 전해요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요 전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요 전해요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요 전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오니.
나이다. 아멘. 아멘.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아멘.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아멘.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온라인 예배로 주일을 지킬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로 여름 성경학교를 잘 마쳤습니다. 그동안의 말씀을 잘 마음에 담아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세요. 날이 갈수록 코로나라는 질병이 심해져가는 가운데 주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친구들의 가족들 모두 건강할 수 있도록 지켜보호하여 주세요. 비록 오랜 시간 만나지 못하고 있지만 빨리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우리 모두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우리가 다시 만났을 때 어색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들을 통해 예배의 소중함을 알게 하시고 또 함께 모이는 것의 즐거움을 주님 알게 하여 주세요. 이제 곧 가을입니다. 열매가 익어가고 곡식들이 익어가듯이 우리 친구들이 주님 안에서 말씀으로 무럭무럭 자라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세요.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오늘 듣는 말씀을 한 주간 동안 잘 마음에 새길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형들을 용서한 요셉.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민키 목사님이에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요셉의 이야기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여러분 기대되죠? 우리 민키 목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함께 떠나보자고요. 오늘 말씀은 열한 명의 아들 중에 아버지 야곱에게 특별하게 사랑받는 아들 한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해요. 누구였냐고요? 맞아요. 요셉이에요. 하지만 형들은 요셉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요셉이 아버지의 사랑을 혼자 다 독차지했을 뿐만 아니라 요셉이 꾸었다는 꿈 이야기가 무척 기분 나빴기 때문이에요. 요셉이 너무 미웠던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구덩이에 던지고 돈을 받고 요셉을 아주 먼 나라로 팔아버렸어요. 그렇게 다른 먼 나라에 팔려간 요셉은 고된 노예 생활을 하다가 억울한 일을 당해서 감옥에 갇히기까지 했어요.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요셉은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하나님을 미워하고 형들을 욕했을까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요셉은 늘 자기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믿으면서 감사로 기도하는 삶을 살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요셉은 이집트의 왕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꿈을 해석한 뒤에 큰 가뭄이 계속될 텐데 어떻게 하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왕에게 잘 가르쳐 주었어요. 누구 덕분에요? 하나님의 지혜로요. 이 일로 요셉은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어요. 총리가 어떤 사람이냐고요? 나라에서 두 번째로 높은 사람이에요. 그로부터 몇 년 뒤에 정말 비가 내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온 땅에 곡식이 자라지 않게 되었어요. 먹을 것이 떨어진 모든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요셉에게 찾아와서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십시오 라고 간절히 구했어요. 그런데 요셉의 형들에게도 똑같이 먹을 것이 부족하자 요셉의 형들이 애굽 땅에 있는 국무총리에게 가서 우리에게도 먹을 것을 주십시오 라고 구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요셉이 어떻게 했을까요? 형들에게 마구 화를 냈을까요?
아니에요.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형들을 이해해주고 자기에게 했던 모든 잘못을 다 용서해 주었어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냐고요? 요셉은 비록 자기 자신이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억울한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너무나 사랑하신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만약에 여러분들이 요셉과 같은 상황에 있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용서한다고요? <laughs> 우리 친구들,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 사랑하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용서의 마음과 사랑의 마음을 갖게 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셨죠? 우리 함께 목사님하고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성경에 나온 요셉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고 억울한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화내고 분노하고 다투기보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깨닫는 것을 통해서 형들을 용서하고 또 사랑의 마음을 베풀었던 요셉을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요셉에게 주셨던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가 날마다 사랑하고 용서하고 이해할 수 있는 넉넉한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노예였던 저를 감옥에서 건져주시고 이 나라를 다스리는 총리의 자리까지 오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형들은 저를 버렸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저를 사랑해 주셨어요. 요셉은 그동안 지내온 나날들을 돌아보았어요. 요셉은 어릴 때 부모님과 열 명의 형들이랑 함께 살았어요. 아버지 야곱은 아들 중에서도 특히 요셉을 가장 사랑해서 요셉에게만 비싸고 멋진 옷을 입혔어요. 형들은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요셉이 너무 미웠어요. 그리고 요셉이 자기들에게 달려와 지난밤에 꾼 꿈을 이야기할 때마다 몹시 기분이 나빴어요.
하! 우리가 묶어둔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에 고개 숙여 절을 했다지? 기가 막혀. 그뿐이야? 하늘의 해와 달과 열한 개의 별이 자기한테 절을 했다잖아. 치, 지가 우리들의 왕이 되겠다는 거야, 뭐야? 아무리 꿈이라지만 정말 밉상이다. 형들은 요셉이 너무 미워서 구덩이에 내던졌어요. 심지어 요셉을 아예 먼 나라로 보내버리기로 결심했죠. 장사꾼에게 돈을 받고 요셉을 물건처럼 팔아버렸어요. 요셉이 입고 있던 멋진 옷도 다 벗겨서 말이죠. 다른 나라에 팔려온 요셉은 감옥에 갇히는 일까지 당했어요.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도요. 요셉이 얼마나 억울하고 괴로웠을까요? 하나님, 그래도 저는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시는 걸 믿어요. 하나님만 계시면 저는 괜찮아요. 요셉! 왕께서 부르신다! 어서 밖으로 나와라! 왕을 만난 요셉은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지 않을 때 어떻게 하면 나라를 구할 수 있는지 좋은 계획을 알려주었고, 왕의 믿음을 얻어 왕 다음으로 높은 총리의 자리까지 오르게 됐어요. 이게 웬일이에요? 요셉의 형 열 명이 수십 년 만에 요셉을 찾아왔어요. 총리님, 안녕하세요. 저희 나라에 먹을 것이 다 떨어져서 곡식을 사러 왔습니다. 형들은 요셉을 전혀 알아보지 못했어요. 하지만 요셉은 형들을 보자마자 알아볼 수 있었죠. 요셉이 형들에게 어떻게 했을까요? 내가 바로 요셉이야! 이 나쁜 사람들, 이어봐라! 이 자들을 감옥에 쳐넣어 백 년 동안 가두어라! 이랬을까요? 아니에요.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을 구원하시기 위해 저를 이곳에 먼저 보내신 거예요. 저를 이 나라의 총리가 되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요셉은 형들의 잘못을 용서해 주었답니다. 요셉은 자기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형들의 잘못을 모두 용서할 수 있었던 거예요.
내 작은 입술을 모아 내 작은 정성을 모아 내 작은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고백하는 말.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 드릴래요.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 드릴래요.
머리, 눈, 코, 입 주님을 찬양해요. 어깨, 무릎, 발과 손 주님을 높여요. 나의 생각, 나의 맘에 주님이 계세요. 나의 기쁨, 나의 자랑 주님께 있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의 주님 온 마음으로 사랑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의 주님 온 마음으로 예배해요. 머리, 눈, 코, 입 주님을 찬양해요. 어깨, 무릎, 발과 손 주님을 높여요. 나의 생각, 나의 맘에 주님이 계세요. 나의 기쁨, 나의 자랑 주님께 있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의 주님 온 마음으로 사랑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의 주님 온 마음으로 예배해요. 온몸으로 온 마음으로 주님을 높여요. 짠!
유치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요셉처럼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른 친구들을 용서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한 주간도 건강히 잘 지내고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친구들. 지금은 재미있는 다중지능 활동 두 번째 시간이에요. 이번 다중지능 활동은 하나가 되어요예요. 각 팀에 나누어준 김밥 재료로 맛있는 김밥을 만들 거예요. 김 위에 단무지, 계란, 당근, 햄을 넣어서 돌돌 말아주면 맛있는 김밥이 완성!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진 김밥을 이제 포장해서 옆에 있는 친구와 바꿔서 맛있게 냠냠 먹어주세요. 친구들, 오늘은 김밥을 함께 만들어 보았어요. 서로 다른 재료들이 모여 하나의 김밥이 된 것처럼 우리도 서로 다른 모습이지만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이에요. 때로는 미운 마음이 들고 용서하고 싶지 않은 일이 있을 때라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서하고 사랑할 때 우리는 하나가 되지요. 형들을 용서한 요셉처럼 사랑의 마음, 용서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예꽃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친구들, 지난주에 가족들과 함께 가지 프로젝트 예배를 잘 드렸나요? 이번 주에도 시간을 정해서 가족과 함께 예배를 드려보세요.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고 내가 잘못한 것을 다른 사람에게 사과하는 모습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예꽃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럼 다음 만나는 시간까지 안녕!